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쳤습니다. 아침에 눈이 떠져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이 주님의 큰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나를 사랑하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들을 만나는 것을 통해서 내 주변에 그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큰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내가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격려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다른 이들과 내가 한 가족이라는 것을, 다른 이들을 형제요 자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성품이나 됨됨이 때문이 아니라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전능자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 전능자 그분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이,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밤의 꿈속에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이 되어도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남겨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맡깁니다. 내일 아침 이곳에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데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